국 1% 특급 전사를 양성하는 육군 보병학교 전문 유격 과정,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30kg 군장을 메고 진행하는 은밀 수상침투 훈련 과정을 소개합니다. 손시은 기자입니다.
훈련 4주차에 접어든 교육생들 161명의 지원자 중 입소전 평가를 거쳐 89명으로 본격 시작한 전문 유격 과정은 이제 72명만이 남았습니다. 가장 많이 탈락된 구간은 전투 수영. 이날 훈련은 30kg의 군장을 메고 물살이 센 하천을 건너는 은밀 수상 침투 훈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천 지형에서 필요한 유격 전술을 위해 조성된 국내 유일의 훈련장. 저 멀리 목적지까지의 거리는 100m. 가장 깊은 수심은 3m입니다. 발이 닿지 않는 하천을 왼팔로는 군장을 밀면서 오른팔로는 저격 자세를 흐트름 없이 유지해야 합니다. 두 팔 모두 쓸 수 없는 상태에서 전투화를 신고 수영하는 것은 족쇄를 차고 수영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사람도 공포에 떨게 하는 강도 높은 훈련입니다.
적 후방 지역 침투간에 하천이라는 장애물에 봉착했을 때 생존성을 보장한 상태에서 이를 극복하고 적에게 기습의 효과를 달성하기 위해 실시합니다.
4명의 조원 중 첫 번째로 건너는 교육생은 조장. 본인도 체력이 바닥났지만 뒤이어오는 팀원들을 살뜰히 챙깁니다.
동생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당연히 해야 하는 거고, 그리고 이건 큰 도움이 아니지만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 이 훈련은 자체가 팀워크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다 같이 동시에 와야 하는 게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하천을 반쯤 건너면 체력이 떨어져 군장을 몸으로 누르면서 물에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강도 높은 훈련에 낙오자가 속속 발생하고
다 왔어, 다 왔어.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3주차까지 한계에 부딪히며 달려온 교육생들에게 재도전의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 어떤 장애물도 극복해야만 자랑스러운 레인저 휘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원래 할 수 있는 거였는데 너무 방심을 했고, 한 번 더 제 자신을 긴장할 수 있게 만드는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치열했던 훈련이 끝나자마자 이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박 4일의 종합 유격전술 훈련. 수류탄과 공포탄을 지급받은 후 물에 젖은 군장을 메고 깊은 산속으로 전진합니다. 국방뉴스 손시은입니다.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위해서는 끊임없는 연구가 뒤따라야 하죠. 우리나라의 자동차 산업도 그렇게 성장해 왔습니다.
내일은 내일 이번 시간의 주인공은 국내 유명 자동차 그룹에서 연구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일하는 김덕기 예비역 대위입니다. 김지영 기자입니다.
국내 자동차 기술은 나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신기술을 선보이려면 이에 알맞은 심도 있는 연구가 선행돼야 하는데요. 내일은 내일 오늘의 주인공, 국내 유명 자동차 그룹 연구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일하는 김덕기 예비역 대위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현대엔지비 기술교육팀의 김덕기 책임 컨설턴트입니다. 자동차를 개발하려고 하면은 요즘 많이 들으시겠지만 자율주행이라든지 ADAS, 친환경 자동차 이런 여러 가지 기술 트렌드를 알아야 되는데요. 그리고 차량 개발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도 마찬가지로 알아야 됩니다. 전반적인 기술 내용 전체를 저희들이 교육을 통해서 역량 강화를 진행하는 그런 것들이 저희의 메인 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인공이 근무하는 회사는 국내 자동차 그룹의 R&D 역량 강화를 위한 산학연구와 교육을 추진하는 회사입니다. 그중에서도 주인공은 연구원들의 기술 역량 강화를 위해 일하고 있다는데요. 차량 시스템과 공학 기술에 대한 교육이 주된 업무라고 합니다.
군대에서의 업무는 주로 제가 공보장교 업무를 수행했었는데 주로 대언론 홍보 및 공보활동 그리고 장병 정신교육을 관리하고 직접 시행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요. 전 직장인 인재개발원에서는 마치 해당 그룹의 정훈장교처럼 그렇게 업무를 수행했었고 그룹의 핵심 가치를 전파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습니다.
군 시절 공보장교로 성실히 복무한 주인공. 당시에도 우수한 인원으로 많은 성과를 이뤘습니다. 그 시절 열심히 발로 뛰었던 경험은 사회에서도 큰 도움이 됐다는데요.
인재개발원에서도 제가 채용 담당자였거든요. 그래서 채용 담당자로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입사 지원서가 오면은 정량적인 부분과 정성적인 부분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학점이라든지 얼마나 우수한 대학을 나왔는지 자격증이 있는지 그런 것들이 점수로서 표기가 되는, 그리고 이거는 확정치거든요. 이미 정해져 있는 숫자인데 이거는 바꿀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바꾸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힘을 싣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이제 좀 변화시킬 수 있는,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은 정성적인 부분이고 그런 것들이 자기소개서나 아니면 면접에서 나오는 그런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군 생활을 성실히 한 친구들이, 그런 후배 장교들이 훨씬 더 취업이 잘 되는 이유도 그런 부분들입니다.
입사한 지 만 4년이 된 주인공. 자신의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제가 하고 있는 업무는 전문기술교육이지만 상위 카테고리로 보면은 교육이거든요. 사실 이 영역의 시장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김덕기라는 이름을 들으면은 아, 그쪽에서 제일 잘 나가는 사람 혹은 이 영역에서 누구 찾아야 돼? 김덕기한테 물어봐 할 수 있을 정도의 전문성 그리고 경력을 쌓는 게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주인공은 전역을 앞둔 후배들에게 방향 설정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본인이 기업에 취업을 하게 되면은 이제 앞으로는 또 계속 달려야 되는 마라톤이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엉뚱한 길로 들어서면은 다시 돌아오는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비전이 있는지 먹고 살 수 있는지도 같이 파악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 방향이다 라는 그 방향을 잡는데 조금 더 시간을 많이 썼으면 좋겠다는, 그리고 취업 잘 될 겁니다. 네, 충분히 잘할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국내 자동차 그룹의 책임 컨설턴트로 일하는 김덕기 예비역 대위를 만나봤습니다. 전역을 앞둔 장병 여러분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내일은 내일 김주영입니다.